민법 가등기 담보 등에 관한 법률 핵심 지문 살펴보겠습니다. 청산금을 지급할 필요 없이 청산 절차가 종료한 경우 그때부터 담보 목적물의 과실 수취권은 채권자에게 귀속합니다. 가등기 담보권이 설정된 경우 설정자는 담보권자에 대하여 그 목적물의 소유권을 자유롭게 행사할 수 있습니다. 귀속청산의 경우 채권자는 담보권 실행의 통지 절차에 따라서 통지한 청산금의 금액에 대해서는 다툴 수 없습니다. 실행 통지의 상대방이 채무자 등 여러 명인 경우 그 모두에 대하여 실행 통지를 하여야 통지로서의 효력이 발생합니다. 채권자는 청산금을 채무자 등에게 지급하여야 합니다. 이 경우 담보 목적 부동산에 선순위 담보권 등의 권리가 있을 때에는 그 채권액을 계산할 때에 이를 포함합니다. 일반적으로 담보 목적으로 가등기를 경유한 경우 담보물에 대한 사용 수익권은 가등기 담보권 설정자에게 있습니다. 가등기 담보 등에 관한 법률에서 정한 청산 절차를 거치지 않은 담보 가등기에 기한 본등기는 원칙적으로 무효입니다. 가등기 담보 등에 관한 법률에 정해진 청산 절차 없이 담보 목적 부동산을 처분하여 선의의 제삼자에게 소유권을 취득하게 한 채권자는 채무자에게 불법행위 책임을 집니다. 집행법원이 정한 기간 안에 채권신고를 하지 않은 담보 가등기권자는 매각대금을 배당받을 수 없습니다. 채권 담보의 목적으로 부동산 소유권을 이전한 경우 그 부동산에 대한 사용 수익권은 담보권 설정자에게 있음이 원칙입니다.